응.
아니 멍이드가 한, 한다고 하자고 얘기한 게 없고 그냥 그 뭐냐
빠른 시대에 공포게임 하자 이러고 이러셨던 것 같은데.
뉴스가 뉴스가 다 정해놓고 그 다음에 이드씨가 빠른 시간에 공포게임 하자 좋아 하면서 얘기해가지고 그렇게 된 거예요.
내일 하면 되지.
근데 기억이 왜곡돼.
자, 자, 자. 사람 묻는 거 그만하고 내일 하자고.
메아리차.
그러니까 묻는 거, 뭐, 아, 그러니까 이게 묻는 거로 보이냐? 아, 아, 아
일단 돌릴까? 어떻게 할까?
일단 해야죠. 뭐 그쪽은 해야지.
알아서 알아서 해.
어.
마, 말하세요.
일단 여기 뭐야 타마님은 일단은 물어는 보는 중.
모르겠다 나도.
오케이.
음, 오케이.
아, 바이.
잉, 보내대봐요.
아.
게임에서도 놀고 여기서도 놀고.
니코 마이크는 끌게요.
디코요? 알았어. 다들 껴 그거 개인으로 돼요?
아마 안에서 마이크가 될 거야.
마이크 설정 하셔야 되는데 마이크 설정 하셨나요?
모르겠어요. 안, 안 하신 것 같은데 한번 볼게.
아마 게임 안에 들어가서 해야 될 거야.
게임 시작하기 전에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근데 로비에서 가능하던데? 유- 유스야?
그러면 전 설정하고 어 방송.
아니, 어차피 들어가서도 해, 해도 될 거야.
약간 들어가도 되고 로비에서 가능한데 나는 그냥 가능하다고 얘기한 거야 그냥.
음. 오케이. 어차피 이거 로딩 좀 길거든요?
아, 오케이. 네.
새로운 맵이어서.
되게 기네.
새로운 맵. 오, 그러면 재밌겠네요.
나도 이거 처음 플레이한 거야.
나 아직도 안 들어가. 어, 설정에 들어가가지고
마이크 off? 마이크 off?
마이 마, 마이크도 설정돼 있는데요? 제 말소리 들,
오케이, 그러면 그, 그
들려요.
들려요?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들려요. 하시님. 그러면서 디코도 말을 끌게요. 음소거가 이건가? 됐다.
너무 빠른데?
아, 확인하는 거구나.
아, 목소리 들려요? 제 목소리? 누구예요?
어, 근데 방이 지금 보니까 많은데
안녕하세요?
아, 마이크 어떻게 말해요?
이거
인원수가 진짜 세 명이?
마이크 어떻게 말해요?
응.
들려요?
여보쇼!
인원수 세, 세 명으로 제한됐어.
아, 설명은 제한했어.
아, 말을 계속 들리나요? 여러분? 대답이 없어!
이거 읽어볼게. 걱정 마세요. 곧 모든 것을 기억하게 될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깨어난 것도 처음이고 처음이 아니고 당신이 이미 시작한 일을 끝마쳐야 합니다. 이 비틀린 세계는 모든 공포를 의미를 지니며 모든 그림자가 목적을 품고 있어요.
이 두 분 내 목소리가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살아남으래.
마이크, 음성은 브이.
여보세요?
아.
들려요? 무슨 마이크 연결 안 되는 거야.
마이크 하는, 서- 하는 방법을 몰랐어요.
아, 됐다. 이제 말한다.
마이크 설정 하셨죠? 오케이.
마이크 설정했는데 단축 버튼을 말, 알려줘야죠.
야, 근데 너 음질이 이렇게 깨지냐? 음질이 깨져, 너.
음질이 깨진다고?
네.
어, 약간 무전기 하는 것 같아.
하시님 목소리는 꺼져요. 아, 끄, 뭔가, 그래요.
위도 치긴 하네.
그리고 작게 들려요. 마이크, 마이크 거리가 멀어요? 눈뽕.
무서운데?
눈뽕. <laughs>
<laughs>
헤헤.
그 메인 메뉴에서 소리 한번 줄여보세요.
메뉴 메뉴?
음.
아, 어. 다시 나가, 나가야 되나?
아니야, 지금 여기서 소리, 소리 조절 가능해.
해요. 그냥 해보고 너무 적다 싶으면 그때 바꾸죠 뭐.
어, 괜찮아?
어쩌겠어요.
가자. 가자, 가자.
가요. 여기 아이템 하나밖에 못 집더라고요. 아이템 하나밖에 못 집어. 너무 슬퍼.
여긴 처음이가지고 또 헷갈린다.
아, 이거 밟으면 안 된대.
너, 몸을 떠.
버튼 눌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들 저걸, 저거 힌트 없이 풀 수, 아, 진짜 이걸 왜 눌러가지고. 폰 갖고 나가는 걸 못 봤는데. 아, 아, 엄청 음소거야. 이거 마이크 버튼 눌러야지 말할 수 있어. 아, 방송은 가, 들리는구나. 아, 멍청해. 아저씨, 빨리 나와! 나간 걸 못 봤다고. 다들 <laughs> 조용한 것 봐. 아,
살아있니?
아, 괴물 아저씨 안 갔는데.
조용해.
쉬쉬.
갔어.
확실해요? 아, 확실해요? 아,
있어, 있어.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 어차피 살려주면 되니까 가요. 어, 아, 여기도 들어갈 수 있구나. 어. 아, 깝치다 죽었어. 깝치다 죽었어. 아, 비명을. 어, 플레이할 데가 뭐 없구나. 찾겠죠 뭐. 어, 보인다. 얼, 얼. 이거 보이네. 보인다. 재밌다. 누구 잡으세요. 아저씨. 한 명 더 잡아. 어? 뭐야? 나, 날 살린 거야? 아, 사, 음.
좀, 좀, 좀. 일로 오죠, 오죠, 오죠. 저 삼, 삼, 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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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시- 저 아저씨 싫은데. 미끼인가? 자꾸 help 외쳐, 어떡해. 지금 옥장에 들어가신 분은 누구예요? 살려줘야 할 것 같... 뭐야? 어, 두 개다. 이걸로 눈을 멀게 해서 할 수 있다. 아, 아니고. 도망가고. 아이씨, 소리 들려. 아이씨, 그 아직 이 아저씨가 진짜. 아, 잡힌 사람 나밖에 없어. 아, 내 영혼 찾으라고 비, 비명 지른 거구나. 그러면 아까 캐리어에 있는 사람 누구야? <laughs> 하신님이야, 유수님이야? 도대체 모르겠네. <laughs> 나 진짜 못한다. 근데 왜 이거 생각도 못해? 익혀놓으면 영혼을 지켜볼 수 있다. 어. 뒤, 조심해요. 아! 내 영혼을 살린 거야? 오, 누구, 아, 하신님이구나. 유수님 잡힌 것 같던데.
저, 저요, 저.
아, 영혼을 보고 있더니 바로 계단. <laughs> 잡혔다. 오, 이렇게 잡히, 이렇게 살리는 거구나.
맞아요. Thank you.
맞아요.
귀여워. <laughs> 요리 밟으면 그 소리로 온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여기, 여기로 왔어요. 음, 네.
아, 나 이거 후레쉬 쓸 수 있었는데. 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아, 배터리 부족. 나가야 되는데.
도착했어.
뒤에 있어요? 저 때는 용감해. 그게 아니고. 요건 문 닫아주고. 아!
왜 하신님, 하신님 잡힐 때는 하신님 안 잡혔어? 혼자 살아남으셨어? 아, 진짜 못한다. <laughs> 우리 이거 정말 내 뒤 근처다. 어, 같이 있었어요?
찾았다.
아, 카메라 찾아.
같이 있었어요?
님들아.
진짜 미치겠네.
어.
우리 그거 여- 자물쇠 있어야 돼요.
카메라 찾아.
열쇠, 열, 열쇠하고 카메라? 아, 찾아.
카메라가 필름으로 해가지고 쟤를 공격할 수 있어.
어.
네, 그걸 까먹었어.
찾은 게
까먹었어.
님들아, 열쇠, 열쇠 찾았어.
열쇠요? 열쇠요? 와. 아, 밟으면 안 되는데. 어? 열쇠 열었어요?
찾았어.
야, 하신아, 여기 필름 있다. 일로 와라, 일로.
이거 아이템 리모컨이라던가 사진 잡으면 볼 어떻게 보여요?
필름 있어야 돼, 필름.
열쇠 얻었는데 어떻게 열어?
클?
괴물 왔다, 괴물.
어떻게 보는 거지?
음, 괴물 왔으니까 조심해, 님들아. 여기 필름 있어, 필름.
어, 상황장 아이템 머리기 책 작성 오이큐 교육의 저고랑 오큐 문성 채팅 행동이 시프트 그건데? 이건 아 이건 점프잖아. 저거 돌아올 것 같아. 사람이기를 아니군요. 키는 아닌 것 같고. 뭐지? 안, 아, 사진 어떻게 봐요?
진짜.
아, 초 아닌데? 너무 작게 말해서.
도망가.
문제는 그게 아니라 어떻게 쓰는 거야? 헬프를 외쳐야 된대. 스키도 아니고. 사진을 쓸 수가 없어. 여기.
Thank you.
같이, 같이 있다가 그렇게 된 건데. <laughs> 구해줘야죠.
네. Thank you.
그거 짤, 자른 거 있어요?
아니요.
<laughs> 뭐야?
못 잘라요. 이거 열쇠를 얻었는데 열쇠 어디다가 해야 되는지
아까 상자에 있었, 있었잖아요. 아니면 닫힌 문이 하나 있더라고요.
상자? 아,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유스님 혼자 지금 고인물인가? 난 아래층으로 가야겠다. 하시님? 아래로 가야 돼. 불러야. 하시님이 아닌 것 같은데. 아씨, 하시님 부르고 싶은데. 하시님? 하시님?
어디 계세요? 아,
여기요, 여기요, 여기. 여기 상자 있거든요? 열어보세요.
상자 있어요? 그럼 열어보자.
아, 이거 라, 래픽, 라픽이라고 뜨죠?
못 여는데.
아, 상자가,
님들, 님들 일로 일로. 그 벤치 있어, 벤치.
아니, 진짜 이거 못 여네.
벤치 있어, 벤치. 일로 일로. 발 조심해.
벤츠
님들 발 조심해.
소리가,
그 유리?
일로 오세요, 일로. 이거 누가 벤치에 들어줘. 카메라 있으니까 괴물 오면 사- 사진 찍으면 되거든?
열쇠 이거 어- 어디다 써요? 그냥,
열쇠를
좋다.
근데 이게 하나밖에 지을 수 없어가지고 일단 열- 열쇠 여기
어, 그니까,
맞아요.
놔둬. 응, 열쇠를 여기 놔둬.
아, 그래요?
놔두고.
응, 필름이 있어야 돼.
벤치로 그냥 그거 하면 되는 거지.
됐다. 근데 아이템 어떻게 쓰는 거예요?
그 벤치로 아까 열면 되거든? 그거 우클릭하고 찍으면 돼. 근데 지금 찍지 말고 괴물 있을 때.
아, 사진 말고요. 오른쪽에 있는 사진.
응, 응.
아, 필름이구나.
그걸 찍는 거예요. 괴물.
아, 아이템이군요.
응.
그건 수리해야 할 것 같은데. 딱 봐도.
그러니까 저 상자를 열어가지고 수리하면 돼. 가자.
어, 어,
아니, 똑같은 일이구나. 가지마.
아,
괴물 온 거 같은데? 안녕.
오셨는데요?
어, 사진기 없어? 사진기 없어?
아, 저요? 어딨어요? 어머,
아, 사진기가 없어.
내가 줄걸.
사진기가 없어. 한 번이구나.
들어가! 어머, 어쩌다 살았다. 아이템 쓸 시간이 없었어! 젠장. 이런. 이런! 아,
누가 자물쇠 따는 거 있니?
유스님, 사진, 필름, 캐리어로 갔어야 되는데. 못 썼나? 누르고 있자.
아저씨 언제 와요? 저 카메라 들고 있어요. 들고 있다고요?
맞다.
갔어요? 갔군요. 왜 웃음소리는 근처에 들리는 거야? 여기 들어올 것 같은데. 아까 빨간불이 보였는데. 아, 저 아저씨? 음, 숨을 상자는 따로 있나 보네. 음, 음, 문 열고, 문 열고, 문 열고, 문 열고. 어, 발소리가 들려. 일행일까? 일행일기 말해야 되는데. 찍을 준비를 해야 되나? 문 뒤에 숨는 게 제일이지. 아닌 것 같은데. 아저씨가. 왼쪽에서 들린다. 이걸 어떻게 사람인지 아닌지를 분간할 수 있는 거지? 아, 이건 아저씨네. 음, 저쪽 벽이구나.
아저씨네. 아! 아, 왜 아저씨가 자꾸 내 근처에만 있어? 열로 빡치네. 아이, 고인분들. <laughs> 아, 무슨. 템을 주고 싶어. 야,
다시 한번 눌러보실래요?
야, 나나나나, 나나나. 사왔나? 오, 아, 저였군요. 야, 여기 있었구나.
찾았어요.
고마웠어요. 고마워요. 아저씨 너무, 너무 차별해. 나만, 나만 있는 곳에 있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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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뒤에 아저씨 있다! 뒤에 아저씨 있어요. 조심해요!
여기 있다!
올라가, 올라가야겠다.
음.
삼 층으로 가자. 지도? 탭? 아, 나 혼자 지금 삼 층에 올라온 거야? 나 지금? 음, 지하에 있었으니까 탐구해보자. 뭐 좀 있겠지. 왜 이렇게 깊어? 뭔 소리야? 아씨, 저 아저씨. 이쪽에 오시나? 아, 깜놀았어. 뭐야? 유소님 왜 보고 가셨지? 아씨, 잘못. 유나는 키네. 아, 아.
아, 선생님이 찾아왔는데. 아, 사람 카메라를 찾아야 되는 건가?
네? 아, 아래로 가야겠다. 뭐지?
아, 괴물 존나 엄청 무섭.
어머, 씨. 이런 게 있어. 아, 나 점점 멀어지는 것 같은데? 이쪽인가 봐. 스태미너도 있네? 이거, 이동, 이동하라고? 아, 어, 왜?
삼 층
아이씨, 저 아저씨. 아! 도망가.
뭐지? 카메라가 사용, 사용이 안 되는데?
응?
카메라가 사용이 안 돼.
배터리 찾아야 돼.
배터리는 일단 삼 층에 놔뒀거든.
아, 살아남으셨네요? 아, 구하러 갔는데.
유리하자고?
어, 아니, 저분, 저분 같이 합류해야 되지.
응. 하나 열어놨어.
이제 뭐 하면 되는 거야?
아, 말을 너무 불편해.
없네, 아직. 저거.